최근 트로트 가수들이 한자리에 모여 송가인을 축하하는 특별한 자리가 마련되었습니다. 이번 모임은 송가인의 음악적 성과와 그녀의 끊임없는 노력에 대한 동료 가수들의 존경과 축하의 마음을 담은 자리로 트로트 업계의 대표적인 가수들이 모두 함께 더욱 의미가 깊었습니다. 송가인은 트로트 열풍을 일으킨 대표 주자로서 대중에게 트로트의 매력을 널리 알리며 폭넓은 팬층을 확보해온 인물입니다. 그녀의 독보적인 무대 매너와 감동적인 노래는 세대를 아우르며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이날 행사에는 설운도, 장윤정, 홍진영 등 다양한 세대의 트로트 스타들이 참석해 송가인에게 축하의 말을 전하고 그동안의 노력을 치하했습니다. 특히 송가인의 음악을 통해 큰 영감을 받았다고 밝힌 후배 가수들은 그녀가 트로트 음악에 쏟은 열정과 헌신을 본받고 싶다는 뜻을 전했습니다. 또한 동료 가수들은 그녀가 만들어낸 트로트 붐이 트로트 장르를 대중화하는 데 크게 기여했음을 강조하며 앞으로도 트로트 음악의 밝은 미래를 함께 만들어 나가자고 다짐했습니다. 송가인 역시 동료들의 진심 어린 축하에 감사를 표하며 트로트 음악을 더욱 발전시키고 팬들에게 더 좋은 무대를 선사하겠다는 포부를 밝혔습니다. 그녀는 자신이 걸어온 길을 함께 응원해준 동료들과 팬들에게 깊은 감사의 마음을 전하고 앞으로도 트로트의 매력을 더욱 널리 알리기 위해 최선을 다할 것이라고 약속했습니다. 이날 모임은 단순한 축하 자리를 넘어 트로트 가수들이 서로의 성장을 격려하고 앞으로의 발전을 기원하는 뜻깊은 자리로 자리매김했습니다. 트로트 가수들은 송가인을 축하하는 것과 동시에 함께 트로트 음악의 더 큰 도약을 위해 힘을 모으기로 다짐하며 화기애애한 분위기 속에 모임을 마무리했습니다.
트롯 거성 이찬원이 코리아 그랜드 뮤직 어워즈에 출연을 확정하면서 팬들의 기대감이 고조되고 있습니다. 이찬원은 최근 다양한 방송과 공연을 통해 활발히 활동하며 독보적인 트로트 감성과 실력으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이번 코리아 그랜드 뮤직 어워즈에서는 그의 인상 깊은 무대를 통해 또 다른 매력을 발산할 예정입니다. 특히 이찬원은 트로트 열풍의 주역 중 한 사람으로 전통적인 트로트의 감성과 현대적인 무대 연출을 조화롭게 선보여 왔습니다. 그가 이번 시상식에서 어떤 곡으로 무대를 채울지 팬들의 궁금증이 커지고 있으며 화려한 퍼포먼스를 예고해 많은 이들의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코리아 그랜드 뮤직 어워즈 관계자에 따르면 이번 시상식은 다양한 장르와 세대가 함께 어우러지는 자리로 하이 트로트 가수인 이찬원의 참여가 특별한 의미를 더해준다고 밝혔습니다. 이찬원의 팬들은 소셜미디어를 통해 그의 출연 소식에 열광적인 반응을 보이고 있으며 많은 응원과 기대를 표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찬원은 시청자와 관객들을 사로잡는 그의 특유의 매너와 따뜻한 소통 방식으로 사랑받고 있으며 이번 시상식에서도 그의 친근하고 진솔한 매력을 보여줄 것으로 예상됩니다.